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비스트 새로운 유니폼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비스트란 캐릭터가 주류 캐릭터가 아니다 보니까 새로운 유니폼이 나와도 그다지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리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성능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비추합니다. 사지 마세요. 이 게임이 웬만해서는 최근에 나온 유니폼이나 아니면 캐릭터나 성능이 더 좋게 출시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웬만해서는 구 유니폼보다는 최근 유니폼을 그러니까 추천을 하는데, 이 비스트 같은 경우에는 <laughs> 아, 구 유니폼, 아포칼립스 유니폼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얘를 쓰는 이제까지 썼던 이유가 뭐냐면은 극한월배에서 이 컴뱃 빌런 회차에 리더 셔틀로 쓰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나온 유니폼이 다시 또 영웅 유니폼으로 되다 보니까 이 컴뱃 빌런주의 그 리더 셔틀로 쓰지를 못하게 됐어요. 그렇다면 컴뱃 빌런 회차 얘를 리더 셔틀로 쓰지 못할 만큼 이 유니폼이 더 굉장히 강력하거나 아니면은 요거 자체의 비스트 유니폼 자체의 성능이 엄청 좋다, 뭐 이런 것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비스트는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유니폼으로 어, 그대로 기존에 있으시다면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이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비스트의 유니폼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어차피 얘는 용도가 컴뱃 빌런 회차의 리더 셔틀이기 때문에 그냥 얘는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유니폼을 사시는 게 제일 현명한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 유니폼 성능이 어떻길래 어, 본격적으로 한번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해봅시다. 자, 먼저 소개부터 잠깐 언급하고 넘어가죠. 어, 능력에 물리공격력 있고요. 그리고 민첩, 그리고 뭐 백팔십에 백팔십이 킬로그램 뭐 이렇게 돼 있고, 배경 엑스맨의 원년 멤버 중 하나인 행크, 뭐 야수와 같은 힘과 민첩성을 기지, 아니, 가진 뮤턴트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획득 장소 보면은 얘는 에픽퀘스트 추적에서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유니폼 룸에서 효과 보면은 과학적 정신 스킬의 효과 강화, 그리고 변경된 스킬 세 개 이렇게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아니 일 번, 이 번, 오 번이, 오 번이군요. 아무튼 이렇게 이거는 스킬 시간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해보고, 자, 과학적 정신 스킬이 뭐냐면은, 자, 여기서 이 리더 스킬이거든요. 리더 스킬이 보면은 원래는, 원래는 물리 공격력 사십오 퍼센트였고, 요게 이거 에이지 오브 아포칼립스 이 빌런 유니폼이 오십 퍼센트, 여기 그러니까 원래에서 오 퍼센트 더 늘어난 거죠. 그래서 이, 그리고 이번 유니폼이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뭐 물리 공격력은 늘어난 건 없지만 치명타 피해율이 십 퍼센트가 더 붙었다라는 거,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상세 정보에서 스펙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수치에 맞춰놨고요.
자, 장비는 이게 물리 공격력에다가 생명력 해서 뭐 얘가 뭐 데미지 딜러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점령해서 쓰라고 뭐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해줬고, 그리고 아이에스오는 분노한 헐크의 힘 맞춰줬고요. 특수장비는 가드 브레이크에다가 무적 사 초. 어, 그리고 스킬 보면은, 스킬 보면은 활용 팁에 유니폼 착용 시 포효하는 야수, 스타스 앤 가터스 스킬의 모든 방어력 감소, 디버프 효과가 추가되며, 그리고 해당 효과는 중첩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타스 앤 가터스 스킬의 버프 효과가 지속되는 수-, 아, 지속되는 동안 기본 이동 속도, 속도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오 번 스킬이고 그 이 번 스킬 요거죠. 근데 이게 방어력 감소 스킬 <laughs> 뭐 붙은 건 좋아. 근데 아, 이거 십 퍼센트까지 중첩. 요게 되게 아쉬워요. 요게 되게 아쉬워가지고, 음, 이거 어디다 갖다 붙이러. 요게 한 오십 퍼센트까지 중첩 정도만 됐어도 월드보스 스트라이커 정도에서 쓰일 법 했거든요. 근데 아, 이게 좀 아쉽다라는 거. 자, 아무튼 티어 투 패시브부터 봅시다. 모든 팀원 영웅의 무조건 치명타율 팔 퍼센트, 그리고 회복률 상승, 받은 모든 피해량 십오 퍼센트 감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야생해돌진, 포효하는 야수, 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방금 말씀드렸던 방어력 감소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고, 그리고 삼 번 스킬, 날뛰는 야수 패시브 스킬 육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이렇게 버프가 붙는다, 버프가 붙는다라는 거. 여기죠. 요게, 아, 이번, 이번 유니폼이 웬만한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 이런 야수 타입 캐릭터들이 회복이 좀 붙어서 나오는 게 요즘 또, 어, 그렇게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좀 회복이 붙어서 나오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아무튼 뭐 그렇고, 사 번 스킬 요거는 속박 이 초에다가 회피율이 붙는다는 거고, 그리고 오 번 스킬 이게 어, 또 대표적인 또 버프 스킬이죠. 이걸 하게 되면은 방어력 감소에다가 모든 공격력 오십오 퍼센트에다가 방어력 뭐 이렇게, 어, 어마무시하게 또 붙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 방어력 무시 뭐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리더 스킬은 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오십 퍼센트에다가 치명타 피해율. 자, 스킬 미리 보기로 한번 봅시다. 자, 평타. 평타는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오 번 스킬 이거를 포효 한번 한 다음에 이렇게 공격이 됩니다. 이거 원래는 그냥 포효만 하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공격을 한다라는 거. 여기에 뭐 방어력 깎는 거랑 뭐 기절 뭐 이런 것도 추가로 붙는 것 같아요. 어, 일 번 스킬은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전진을 했다가 이렇게 해주고, 이 번 스킬, 어, 이게 논타겟에다가 여기에도 방어력 감소가 붙는다. 하지만 최대 십 퍼센트 중첩밖에 안 돼가지고 되게 좀 아쉽다라는 거고, 삼 번 스킬 요거는 측발기 논타겟인데, 아, 이게 중간에 논, 논타겟이 잠깐 끊기는 게 되게 좀 그래요. 어, 하지만 뭐 요거는 또 이거 직발기 논타겟이기 때문에 공격을 회피하기에 또 나쁘지 않다라는 거 잘 쓰면은. 그리고 사 번 스킬 요것도 역시나 직발기 논타겟에다가 이렇게 또 중간에 또 풀리긴 하지만, 중간에 풀리긴 하지만 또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스킬 받고 스킬 로테이션 말씀드리면 얘는 대갑 특장에 그다지 어울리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그래서 무적 어, 특장을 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스킬 로테이션 말씀드리면은 먼저 오 번으로 딱 버프 해주고 또 이렇게 또 공격하는 거 봐. 보고 나오고 이 번 스킬로 또 한 번 이렇게 해서 방어력 감소 요거를 해줘. 그리고 난 다음에 삼 번 스킬 요거를 쓰던가 아니면 아니 삼 번 스킬 말고 사 번을 쓰, 사 번을 쓰는 게 낫겠네요. 사 번을 먼저 쓰고 삼 번 스킬로 공격 있으면 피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고, 일 번, 일 번 그냥 봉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얘가 뭐 모든 피해 면역이나 아니면 뭐 무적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뭐 물론 섀도우랜드 같은 데서 그 뭐 기절이나 뭐 이런 스킬이 있, 이런 거를 걸리면은 그걸 써도 되긴 하는데, 아니면 뭐 사 번 스킬을 던져 놓으면은 애들이 가부가 걸려서 이렇게 움직이지를 못하거든요. 그럴 때 뭐 일 번 스킬을 써도 되긴 하는데, 뭐 스킬 쿨 타임이 요거를 안 써도 이 번이나 뭐 다른 논타겟 붙어있는 스킬들이 뭐 쿨 타임이 돌아오기 때문에 굳이 뭐 일 번 스킬을 써야 될 필요성을 못 느낀다라는 거. 그래서 뭐 스킬 로테이션은 뭐 오 번, 사 번, 사 번 해주고 이 번, 삼 번 뭐 논타겟 스킬 요거 이렇게 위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이것도 그 논타겟 스킬 끊기면은 쳐맞기 때문에 삼 번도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끊기기 전에 뭐 사-, 다른 스킬로 연계해서 캔슬을 해준다고, 요것도 이렇게 논타겟 끊기기 전에 쿨 타임이 또 그렇게 뭐 길지 않기 때문에 다른 스킬로 캔슬해서 연계해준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자동사냥 돌려볼 건데 십삼 다시 육 가보죠. 못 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뭐 가봅시다. <laughs> 그냥 뭐 바로 죽네요. 네, 사실 쫄따구들 상대할 때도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 어, 씨, 보스 가니까 바로 죽네. 그냥 바로 십삼 다시 오 가보죠. 아, 이거 오랜만에 또 이게, 아하, 오케이, 못 도네요. 오케이. 자, 십삼 다시 사 가보죠. 자, 십삼 다시 사는 요즘 나온 유니폼이나 신캐들은 웬만해서는 잡거든요. 근데 요거를 또 오랜만에 못 돌아버리는 캐릭터가 나와버렸네요. 오호. 아, 그러면 또 내립니다. 십삼 다시 사 한번 가보죠.
자, 십삼 다시 삼은 그래도 오래 걸리긴 했지만 성공을 했네요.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잡아볼 건데 물리공격에 약한 프록시마로 가볼 거고요. 단계는 한 삼십 단계 정도 가보면은 적당할 듯 싶어요. 그리고 얘가 자체 리더이기 때문에 리더 세우고요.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자체 리더기 때문에 리더 세우고요. 버프 두 명, 어, 세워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커 요렇게 세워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자. 얘가 또 무적이라, 무적이라 가지고 어차피 뭐 대갑을 해도 좀 스킬이 그렇게 뭐 대갑 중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뭐 기대하지는 못할 만한 그런 스킬 셋인데, 아무튼 그렇게 막 딜을 기대할 만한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잘 깎고는 있는 것 같죠? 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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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논타겟 위주로, 논타겟 위주로, 논타겟 위주로 굳이 논타겟 되지 않는 거는 때는 어, 요거 태그, 태그. 뭐 위험한 거는 굳이 깝치지 말고 태그. 오케이, 이것도 태그. 와, 씨. 아니, 아, 진짜. 아, 씨. 다시 합시다. 아, 진짜 <laughs> 미치겠네. 아, 요런 애들은, 씨. 아, 요런 애들은 회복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아, 씨. 아, 얘도 진짜 굉장히 좀, 아, 아, 굉장히 힘든 캐릭이네요, 얘도. 아, 미치겠네. 이 논타겟이 계속 지속이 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막 풀리고 그러니까, 아, 그 중간에 풀릴 때마다 처맞고 그러는데 나 미치겠네요, 진짜. 아, 진짜 제발 칼날회오리 더럽게 오래, 지속시간 진짜 더럽게 오래 걸려요, 진짜. 아, 씨. 아, 씨. 아, 나 미칠 것 같아. 죽고 나서 진짜. 회복약 진짜 죽고 나서도 뱉는 거 봐. 미치겠네, 진짜. 아, 씨. 도망가. 아, 도망가. 아, 두 줄밖에 안 남았는데. 두 줄밖에 안 남았는데, 진짜. 두 줄밖에 안 남았는데, 미치겠네. 진짜 깨고 싶은데.
깼나? 와, 씨. 오 초. 오 초. 오 초, 씨. 아, 깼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와, 씨. 아, 진짜. 아무튼, 뭐, 프록시마 삼십 단계 정도를 깰 딜은 나온다. 어, 버프 요만한 거를 데리고 그 정도 딜을 나오는데 안정성은 담보할 수 없다. 어, 정도의 결론이 나왔네요. 음. 자, 다음으로 섀도우랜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층부터 가보도록 해보죠. 얘가 무적 특장인지라서 약간 애매하긴 한데, 음. 아, 오케이. 근데 조금 오래 걸리긴 했죠. 어, 오래 걸리긴 했어. 아, 씨, 힘들어. 얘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이십오 층은 대충 뭐 잡을 것 같죠. 그래서 이십칠 층 가볼까 하는데 <laughs> 이십칠 층은 못 잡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근데 그래도 이십칠 층을 또 시도해봐야 되긴 하니까, 어, 가보죠. 자, 이십칠 층 가봅시다. 얘가 물리공격이라서 에너지 면역인 거에는 딱히 뭐, 어, 영향은 없을 것 같은데, 데미지 자체가 일단 무적 특장이기도 하고 그렇게 센 캐릭터는 아니라서. 아씨, 무리인가? 아, 무리인가? 아, 아, 빡센데? 그 일단은 다 모았어요. 뭐 여기까지는 좋아. 아, 근데 도르마무 전용, 전용식이 지고 빠져나간 거 보소. 아, 에헤. 일단은, 아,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뭐 생존력도 그렇게 뭐 뛰어난 것 같지는 않고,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존력이 되더라도 데미지가 안 됐을 것 같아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전까지의 성능 테스트를 보아하니 타임라인 대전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그냥 뭐 적당히 아니면은 적당 이하 정도의 대전 성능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그렇고, 얘가 원래는 컴뱃 빌런에서 뭐 극한월배 리더 셔틀 정도의 쓰임이 있었는데, 이번 비스트 유니폼으로 다시 또 영웅, 원래 또 영웅이었지만 뭐 유니폼으로 빌런이 된 거긴 한데, 아무튼 다시 또 영웅으로 회귀를 했죠. 그래서 뭐 리더 스킬이 뭐 올라가긴 했어도 씨피율 십 퍼센트 올라간 거로는 조금 좀 그렇다. 이게 물공격력이 십 퍼센트 더 올라갔다고 해도 조금 이제 사용하기 애매한데, 아무튼 비스트라는 캐릭터의 원래 쓰던 용도가 리더 셔틀이었지만 이번 유니폼은 그마저도 제대로 못하게 되었다. 그래서 비스트는 이전에 아포칼립스 빌런 유니폼을 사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